어, 마루와 타일 중에서 바닥재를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바닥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타일, 마루, 바로 이 둘 다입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생활하시는 동안 신체와 가장 밀접하게 붙어있는 부분이 어딘 줄 아실까요? 바로 바닥입니다. 이 바닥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의 신체와 맞닿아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인테리어를 진행함에 있어서 바로 이 바닥재의 종류를 어떻게 할지 많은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바닥재의 종류로는 타일, 마루, 장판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이 이 세 가지의 바닥 마감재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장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장판이란 종이나 비닐로 된 시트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장판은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대다수의 주거 공간에 바닥재를 마감하는 대표적인 자재로 쓰였다가 타일이나 마루 같은 대체재의 보급으로 인해서 새 아파트에서 서서히 자취를 감추게 되었고, 타일이나 마루 등에 비해서 선호도가 떨어지는 신세로 전락하고 말았는데요. 이런 장판도 요즘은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에 맞추어 여러 패턴과 두께로 나옵니다. 장판의 장점으로는 장판 위에서의 습기나 오염에 강해서 물이나 오염물이 묻더라도 쉽게 청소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시공과 철거 시 간편하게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으로는 쿠션감이 있어 걸을 때 좋은 보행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반대로 단점으로는 낮은 내구성 때문에 찢어지거나 찍힘, 그리고 눌림 등에 취약해서 장판 위에 가구를 놓는다면 눌린 자국 등이 생겨서 추후 가구의 배치를 바꿀 수가 없게 되고, 그리고 피브이씨 재질이기 때문에 반대로 바닥 아래에서 올라오는 습기에는 엄청 취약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래된 장판을 철거하다 보면은 장판과 바닥 사이에 그 곰팡이들이 껴있는 모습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또 얇은 장판의 경우에는 반대로 바닥면에 그 울퉁불퉁한 질감들이 그대로 전달되는 단점들도 있습니다. 다음은 마루인데요. 이 마루는 꾸준히 사랑받고 지속적으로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자재입니다. 이런 마루에는 강화마루, 강마루, 합판마루, 원목마루 이렇게 크게 네 가지의 마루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마루 종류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고민하지 않으시도록 오늘은 강마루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왜냐고요? 여러 마루 중에서도 이 강마루는 최근 이천이십이 년 목재 바닥재 시장에서 강마루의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대다수가 선택하고 있는 마루이기 때문이에요. 이런 강마루에 비해서 앞서 소개한 여러 마루들은 내구성이 약하다거나 뭐 유지 보수가 어렵다거나 또 가격이 비싸다거나 아니면 시공 방식이 다르다는 등의 각각의 마루들이 가지는 장점보다 도드라지는 단점들이 있는데요. 이런 단점들을 적절하게 보완해서 나온 마루가 바로 강마루입니다. 이 외에도 요즘 강마루들은 정말 다양한 길이와 폭, 그리고 색과 패턴으로 나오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마루를 고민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비용적인 부분에서나 유지관리 측면 등 모든 부분을 고려했을 때 가장 합리적인 강마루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마루는 장판에 비해서 눌림에 강한 덕분에 일정한 퀄리티를 오래 유지할 수 있고, 스킴이나 파임 등이 발생했을 때 해당 부위만 뜯고 다시 붙일 수 있어서 보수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 마루라는 자재 자체가 목재 합판을 여러 겹 겹쳐서 만든 자재이기 때문에 목재가 주는 본연의 부드러운 감촉과 질감 등을 느낄 수가 있고, 아무리 장판이 디자인에 있어서 구현력이 좋아졌다고 해도 마루 특유의 심미성과 고급스러움을 따라올 수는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타일에 비해서는 내구성과 내수성 그리고 유지관리 측면이 어렵고 장판에 비해서 시공 비용이 더 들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타일인데요. 타일은 크게 폴리싱 타일과 포세린 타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폴리싱 타일은 유광 타일, 포세린 타일은 무광 타일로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 편한데요. 바닥재로 이런 타일들을 생각하신다면은 폴리싱 타일보다는 포세린 타일을 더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어, 물론 바닥재를 폴리싱 타일로 한 곳도 있긴 하지만요. 어, 저와 같이 자료 화면을 보실까요? 어떤가요? 이런 폴리싱 타일로 바닥재를 마감하신다면은 유광이기 때문에 바닥에 물기가 있다면은 밟고 미끄러져서 사고를 유발할 수도 있고, 우선적으로 바닥에 조명이 반사되어 비치는 게 저만 눈에 거슬릴까요? 이렇게 눈에 띈다면은 인테리어의 바탕면이 되는 바닥면이 너무 튀일 수 있기 때문에 추후 가전과 가구 같은 홈 스타일링의 난이도도 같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재로 이 타일을 고민하신다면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으로 포세린 타일을 권장드리는데요. 같이 사진 한번 보실까요?
사진을 보시니까 아시겠죠? 제가 왜 폴리싱 타일보다 포세린 타일을 더 선호하고 권장드리는지 따로 여러 말 하지 않아도 느낌이 오지 않을까요? 이런 타일 마감의 바닥재는 그 어떤 바닥재보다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마모나 긁힘, 변색에 강하고 세제 같은 화학 성분에도 손상되지 않는 등의 그런 내구성이 강하다는 장점들이 있습니다. 또한 타일 자체의 질감이 집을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연출해 주기도 하는데요. 특히 이 대형 타일 시공은 평수가 적은 집이라도 더 개방감 있고 정돈된 느낌을 주는 등 심미성이 높습니다. 또한 이 소재의 특성상 열 전도율이 높고 열을 모아주는 축열 기능이 있어서 우리나라처럼 바닥 난방을 하는 이 온돌 문화에 있어서는 난방 효율을 높일 수 있고, 반대로 여름에는 시원함을 줄 수도 있는 장점들도 있습니다. 타일 바닥의 단점으로는 타일과 타일 사이에 있는 줄눈 부위에 오염이 생길 수도 있고, 맨발 생활을 주로 하는 우리나라 주거 생활 문화에서는 이러한 타일 바닥들은 쿠션감이 없기 때문에 걸을 때 무릎이나 발바닥에 충격이 그대로 전달되는 등 보행감이 떨어지고 넘어질 경우에는 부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단위 면적당 장판이나 마루에 비해 타일이 자재나 시공 비용에 있어서 월등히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를 새롭게 하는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바닥재에 있어서 마루와 타일 중에서 많은 고민들을 하시는데요. 그렇다면 마루와 타일 중에서 바닥재를 고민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드리는 바닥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타일? 마루? 바로 이 둘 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말 그대로 마루와 타일을 섞어 쓰는 건데요. 제가 바닥재로 마루와 타일 이 두 가지를 같이 쓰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우선 제가 시공한 현장의 사진들을 보실까요? 어떤가요? <laughs> 정말 정말 이쁘지 않나요? 바닥재로 마루가 필요한 이유, 그리고 바닥재로 타일이 필요한 이유는 각각 명확한데요. 우선 마루가 필요한 이유는 편안함과 포근함, 그리고 자연스러움 때문일 거고요. 타일이 필요한 이유는 외부적 오염에 강한 내구성과 물에 강한 내수성 때문일 텐데요. 그래서 결론을 말하자면은 쉽게 말해서 바닥재로 한 가지만 고민할 필요가 없이 마루가 필요한 곳에는 마루를 쓰고 타일이 필요한 곳에는 타일을 시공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때요? 막 대단한 비밀이 있을 줄 알았는데 반대로 아주 단순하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동선이 많은 거실이나 방, 복도 등은 마루를 써서 편안한 보행감을 주되, 물이 닿을 수도 있는 주방이나 창가, 세탁실 등은 타일을 써서 각각의 바닥재들이 필요한 공간에 쓰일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방은 물을 많이 쓰는 곳이기도 하고 또한 물이 많이 튀기기도 하는 곳인데요. 이런 공간에는 마루보다 물에 강한 타일 등을 써서 진행을 하였고요. 또한 해당 사진은 발코니가 없는 주택의 사진인데요. 내부와 외부를 연결하는 그 완충 지역인 발코니가 없기 때문에 우천시 비가 오게 된다면 창문을 열었을 때 비가 들이칠 수 있는 환경이라 이런 우천시에도 편하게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할 수 있도록 창가 쪽은 마루보다 타일을 시공한 현장입니다. 어떤가요? 이런 예시들을 보여드리니까 더 이해가 잘 되실까요? 마루와 타일을 같이 쓰는 데는 이런 기능적 의미뿐만 아니라 공간을 나누어주는 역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할까요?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흔히 공간을 분리시켜주기 위해서는 벽이나 파티션, 중문같이 이런 차단체들이 앞에 있어야 공간이 분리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요. 이렇게 차단체를 세워서 하는 공간 분리와 개방감이라는 단어는 서로 양립할 수 없는 개념인데요. 공간 분리와 개방감, 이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방법은 바로 이 차단체가 없이 이 바닥재의 차이를 두어서 공간을 분리하는 방법입니다. 잘 안 와 닿으신다고요? 그럼 저와 같이 이 사진들을 봐볼까요? 이렇듯 중문이나 파티션이 없더라도 거실과 주방의 공간이 명확해지고, 또 이렇게 방과 홈바의 공간을 바닥재의 구분으로 나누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파 뒤로 공간을 분리시켜서 소파와 창 사이에 또 다른 공간이 있게끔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이래도 바닥재로 마루와 타일을 같이 쓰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기능적으로나 심미적으로나 너무 좋지 않을까요? 단 같은 공간에 마루와 타일을 같이 쓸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단차입니다. 마루와 타일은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그 두께도 다른데요. 이 두께가 다른 두 자재가 만나는 부분에 단차를 맞춰주기 위해서 수평 몰탈 작업을 해서 이 두 자재가 만나는 부분에 단차를 최대한 없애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마루와 타일 두 재질 간의 tone and manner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이 두 물성 간에 이질감이 없으면서도 주변 환경과 조화로울 수 있는 자재들을 고르는 건데요.
결론적으로 이런 tone and manner를 잘 맞출 수 있는 방법으로는 사진이나 영상보다 샘플을 직접 대보면서 판단하는 것인데, 이는 많은 경험과 데이터들이 있는 전문가들에게만 유리한 방법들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렇지 못한 비전문가들은 어떻게 tone and manner를 잘 맞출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tone and manner를 쉽게 맞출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로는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 회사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톤의 프로젝트를 고르셔서 해당 영상 속 프로젝트에 쓰인 자재들의 스펙을 확인해서 그대로 쓰거나 해당 자재의 샘플을 구해서 최대한 비슷한 걸로 대체를 한다면은 보다 쉽게 물성이 다른 두 자재 간의 어울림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재에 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나름의 기준들을 여러분께 공유 드렸는데요. 이런 사항들을 잘 따라 하시다 보면은 지극히 제 나름의 기준에서는 보다 나은 바닥재들을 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어, 바닥재에 대해서 설명을 한 에이치투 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